레위기 19장 11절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레위기 19장 11절. 아멘. 자, 오늘 너무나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전에 이제 큐티에 볼 때에 우리 은지가 큐티에 동아리를 만들겠다 이렇게 적용을 했어요. 적용을 했는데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제가 못 들었어요. 만들겠다 이렇게 했어요. 제가 이제 제자반 하면서 작은 예수 제자반 하면서 과제, 특별 과제가 동아리를 만드는 거예요. 학교에서. 그전에는 이제 학교에서 점심시간에 기도하고 먹어라. 그걸 계속 몇 달 동안 훈련을 시켰습니다. 기도하고 밥을 먹고 학교에서 성경책을 꺼내서 읽어라. 한 장씩 읽어라. 그렇게 말했고, 또 학교에서 수업 시간 전후에 기도해라. 수업 듣기 전에 기도하고 마치고도 기도하고, 이렇게 그것을 몇 달 동안 훈련했습니다. 작은 예수 제자반에서. 그 앞에 기본적인 것은 그 앞에 훈련한 거죠. 뭐 성경 읽기나 암송이나 뭐 이런 것들은 하고 그런 게 잘 됐기 때문에 이런 학교에서도 이제 그리스도를 나타내라. 빛을 발해라. 빛을 발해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유겸이하고 같이 잘했어요. 잘하고 이제 제가 이제 학교를 그만두고 나오면서 이 동아리를 창신고에서는 내가 하지만 다시 일주일 들어가서 한번 하지만 학생들을 리더를 세워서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그런 동아리가 정말 각 학교마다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아멘.
정말 그 오래전부터 기도했고 그걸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과제가 동아리를 만들어라. 그래서 누구든지 한 명이라도 괜찮다. 점심시간에 일주일에 일단 먼저 한 번 만나가지고 성경 읽기나 암송이나 큐티나 기도나 전도나 이런 영적인 활동을 같이 해라. 그런 지령을 내렸습니다. <laughs> 네, 근데 한 3주, 4주 됐나요? 만에 동아리를 만들었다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너희들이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심판대 앞에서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너를 보고 넌 안다, 안다 그렇게 말해주겠다고 예수님께서 말했어요. 한 번은 많은 그 사역자들이죠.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가 귀신을 쫓아내고 정말 그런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불법을 행하는 자는 이를 도무지 모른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여러분의 믿음이 예수님께 인정받아야 돼요. 내가 아는 믿음이다. 내가 인정하는 믿음이다. 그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사람들 앞에서 나를 인정하면 예수님께서 인정하겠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나가서 전도하고 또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학생이니까 학교에서 또 직장인은 직장에서 스스로 그런 동아리를 만들어서 그들을 영적으로 도와주기 위해서 동아리를 조직해서 영적인 활동을 한다. 그 얼마나 수준이 올라간 겁니까? 얼마나 주님을 인정하는 겁니까? 그렇잖아요. 자기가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못하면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훈련을 받는 거죠. 여러분이 다음 세대들은 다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른들도 할 수 있어요. 직장에서. 직장 일하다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잠깐 자야 우리 성경 한 장 읽고 할까? <laughs> 자야 우리 성경 한 장 읽고 할까? 아니면 기도하고 같이 하고 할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제 목사님도 하잖아요. 저기 교제를 개인 교제를 하잖아요. 사람이 이제 성경 공부를 하기를 원하는, 교제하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저 못해요. 목사님 좀 와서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니까요. 스스로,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스스로. 제 목사도 스스로 하듯이, 은지가 스스로 하듯이 여러분 다 스스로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서 제자 삼아라. 가서 제자 삼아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잖아요. 얼마나 가슴 벅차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렇게 주님을 인정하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생겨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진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동우가 축복해.
네.
진짜가 되자.
네.
너도 초등학교 때 인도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러면 우리 은지가 이제 중학교에서 인도하는데 그대로 하면 고등학교 가면 어떻게 해요? 더 잘 인도하겠죠. 그 사역들을 경험해봤으니까. 대학 가면 어때요? 더 잘 인도하겠죠. 우리 은지가 교사가 꿈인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거라 믿습니다. 그러면 교사가 되면 거기서 어떻습니까? 또 학교에 가서도 학생들을 인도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구원시켜서 천국 데려갈 수 있냐 말입니다.
아멘.
얼마나 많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생각해 보세요. 네? 나이가 어렸을 때 그랬으니까 평생을 쭉 살면서 얼마나 많은
은지가 지금 15살이지? 4살이지?
14살이니까 생각해 보세요.
10년만 있으면 되네 이제.
아니 그게 아니라. 자, 14살이니까 지금 50이잖아요. 50에서 52에서 14살 빼면 몇 살? 38? 38년 동안 열매를 맺어나가 더 많이, 우리보다 많이 맺을 수 있다 말입니다. 얼마나 축복이에요.
교만하지 말고 견고하라.
아멘.
견고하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를 빼뜨리면 안 돼. 절대 기도는 양보하면 안 돼. 기도는 빼앗기면 절대 안 돼.
아멘.
기도는 절대 빼앗기면 어떤 일이 있더라도 기도는 양보 안 돼요. 시험 치더라도 기도는 안 돼요. 빼앗기면 안 돼요. 반드시 그리고 간절히 애절하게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기도 안 하면 영역이 싹 나갑니다. 싹 나갑니다. 저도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예수님만 믿고 그냥 세상 삶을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들을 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말입니다. 우리 예수사랑의 교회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뭐 일반 성도라도 목회자와 다르지 않습니다. 저가 이러면 뭐가 다릅니까? 다르지 않습니다. 일반 성도들도 사역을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사역을 해야 된다. 할렐루야. 그리고 만약에 언제 학교에서 애가 아프다. 손을 얹어서 기도하세요. 걔한테. 리더는 반드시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기도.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예? 기도하는 자도 믿음이 있어야 되고 기도받는 자도 믿음이 있어야 되고 주변 있는 사람이 기도가지고. 예를 들면 서울에 있는 한 교회는 상당히 해외에 선교지가 많아요. 거기 가면 성도들이 선교지를 방문해요. 가서 여럿이 가가지고 아픈 사람을 위해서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그 아픈 사람이 나아 일어서요. 그걸 특별히 선교 가면 그런 걸 많이 경험해요. 참 놀랍죠? 놀랍죠? 하나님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뭐 말씀들 읽고 뭐 여러 접촉할 기회가 많은데 거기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특별히 역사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하나임 리드를 하는데 애가 뭐 몸살이 걸렸다. 그러면 손을 얹어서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낫습니다. 저도 학교에서 기도해서 다 나았습니다. 학교에서 애들 데리고 기도했을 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실패하더라도 그래도 믿음을 잃지 말고 계속 기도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수님 방법으로 사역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요, 이 사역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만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엄청 기쁨을 줘요.
아멘.
엄청 기쁨을 줘요. 엄청 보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만족이 있어요. 만족이 사역해 보면. 거기에 이제 완전히 이제 매료되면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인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알게 됩니다. 알게 됩니다. 알게 되면 그 다음 길을 가겠죠. <laughs> 알게 되면. 네. 두려워하지 마세요. 일단은 지금 현재 순간에 하세요. 네? 지금 현재 자기가 스스로 말씀 읽기, 기도, 큐티 이런 게 안 된 사람은 그것부터 먼저 세우세요. 세우고 이제 그런 게 됐는데 이런 이제 전도 이게 안 되면 계속 전도를 도전해서 동아리를 만들어내세요. 마하나임 동아리, 하나님의 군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캠퍼스에서, 학교에서 학생들이 직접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좀 있으면 뭐 임용 시험들이 있고 있을 텐데 그때는 이제 임용 시험장에 가서 제가 전도를 할 겁니다. 그러다 보면 그 가운데 이제 임용 또 된 사람들이 연수원에 가서 또 연수를 받거든요. 그걸 제가 일정 알고 가서 거기 가서 이제 저는 자유하잖아요. 그 들어가지고 전도해서 거기서 교사들 가운데 사람들을 얻어서 그가 구원받게 하고 세우려고 합니다. 제가 학교를 떠나왔을 때 저 같은 사람을 한 사람 남겨놔야 되는데 그걸 못 남겨놔서 내가 참 아쉬워요. 저도 이런 기대를 가지고 한 선생님이 저를 접촉하고 사랑을 베풀고 그렇게 해서 나를 학교에 남겨두고 자기는 캐나다로 선교를 떠났습니다. 학교를 그만두고. 그랬는데 제가 그걸 못했어요. 참 안타까워요. 지금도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학교에 이제 그럴 수 있는 선생님들한테 계속 문자를 보내고 있는데 지난 수요일에 가서 어느 한 선생님 만났는데 그분이 보니까 몰랐는데 작년에 처음 온 사람인데 그 마음이 뜨겁더라고요. 한 선생님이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에게 계속 문자를 보내고 페북에서도 그와 만나서 서로 교제하면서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떠나면서 그게 못해도 아쉬웠는데 하나님께서 불렀으니까 나왔어요. 나왔는데 바깥에서 많이 만들겠다. 모든 학교의 선생님들을 그렇게 하겠다. 그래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전에 한번 말했죠. 수요일 날에 한 창원의 한 고등학교 갔는데 그냥 천주교 그냥 이래 돼 있어서 너무 안타까워요. 그가 거기서 잘했는데 아내를 극복 못해서 <laughs> 천국과 지옥을 안 믿는 거죠. 그렇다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 죽고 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그 뒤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결단을 하는 거죠.
아멘.
아멘.